안녕하세요. 오늘은 템 세팅 종합가이드 템환산 8만 편입니다. 먼저 템환 8만 기준의 목표책을 제시해드립니다. 익스오는 솔플 최소컷인데 보약 버프 유무와 당일 컨디션에 영향을 많이 받는 도전의 영역이라 이론상 솔플컷이라고만 알아주세요. 나머지 노말림보 3인 하세노카리카 노적자는 솔플, 입검과 익세 파티격 시초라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대략적인 견적은 무보엠 평균 쌍내 5줄이 요구되는 라인입니다. 그리고 부위당 평균 150에서 200억 정도의 지출을 감안하셔야겠고요. 적어둔 대로 헥사 3까지 떡작, 최소 3D라벨 푸펙 공작 등등 기타 내실은 다 하고 오셔야 되고 유챔 스펙업도 유의미해지는 구간입니다. 본캐 triple S는 기본이고 첼섭 시즌마다 장기적으로 1억 풀마단 주복회 한 개씩은 설계해 주셔야 되겠어요. 플라즈마 아트도 이미지 예시처럼 무리하지 말고 적당히 쓰시길 바랍니다. 좀 더 세세하게 알아볼까요? 먼저 무보엠 중에서도 일반적인 무교보조는 쌍내 5줄을 기준으로 깔긴 하되 윗자미탈에 에디 알파된 것까지 챙겨주면 좀 더 좋겠지요. 8만 오버로 올라갈 거면 얘네는 회수되는 라인이니까 오히려 교불보조 직업보다 숨통이 트이는 영역입니다. 쟤네 무기도 쌍내 5줄을 완성시켜야 되긴 하는데 처음에 투력 3천만부터 스타트해서 해방 후 8만까지 고려할 시간이면 1년은 좋게 걸릴 거라 이 기간 동안 이벤트 큐브를 열심히 넣어 적당히 띄운 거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똥블렘과 애완미트라의 스펙은 일단 윗잠 021%에 데미지 9%, 에디 015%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너무 무리한 요구치는 상정하지 않을게요. 장신구는 우선 삼신기, 데브 마이 가에는 일단 22성 30% 에픽 2줄짜리라고 가정합니다. 얘네는 이미 7만대에서 맞추고 온 것들이라 교체를 최소화하기 위해 끌고 갑시다. 반대로 얘네를 쌍내급으로 바꾸고 다른 부위를 레전 에픽으로 냅둬도 되는데 이 삼신기는 스펙트럼이 다양하고 9만대까지 보면 23성의 잠재압 50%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템들이니까 좀 더 확실히 센 걸로 넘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냅둡니다. 그런 가정하에 크게 두 부류로 나뉘는데 다른 돔이나 트왈마 같은 일반 여명보장을 쌍내 44%급으로 챙기는 빌드업과 그냥 생으로 레전 3줄 6칠흑 가져와서 박는 18칠흑 세팅으로 갈려요. 흑칠흑이 가성비 측면에서 말이 많았는데 또 비수기 샤타 한번 지나가고 나니까 노작값들이 또 안정화가 되더군요. 흑칠흑은 비수기 샤타 이후라는 시기를 잘 정해서 하셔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흑칠흑을 할 건데 27%와 30%의 선택 기준을 모르겠나요? 단도직입적으로 27%나 30%나 성능상 큰 차이는 없어요. 27%에도 all stat이 섞여 있어서 사실상 28%급의 성능이거든요. 우스갯소리로 비유를 하자면 27%는 진지공사 갈 때 막 굴러도 되는 작업용 전투복, 30%는 외출 휴가 나갈 때 공들여서 차려입는 S급 전투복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27%는 그냥 문신주 차부캐한테 박아놔도 전혀 상관없다거나 필자처럼 유챔 직업군 통일시켜서 그냥 가외 깔아가면서 돌렸을 심산이다 하면 가시면 되겠고, 30%는 spec up down이 불투명한 일반적인 첫 본캐급, 혹은 18성 이벤트 직작 정도는 무섭지 않다 하시는 분들, 혹은 그냥 메이플 속사정 잘 모르시고 핫하길래 들어와 보신 8만 목표 부자뉴비들이 가시면 되겠어요. 스타포스 강화 같이 돈치를 덧댔을 때 회수를 얼추 잘 받을 수 있는 영역이지요. 방어구는 국민 추업의 15퍼작이나 놀금떡작 같이 기본적인 건 깔고 들어가고요. 뚝배기는 파티격 시초라인이니까 베이스를 3초 뚝으로 가정하겠습니다. 크게 18성 칠흑테르넬, 모상아 카룻 에테 아무거나의 22성 레전에픽 아케인, 22성 쌍내 앱솔 정도로 나눌 수 있겠는데 얘네 세 부류의 스펙 차이가 얼마나 날지 궁금해지네요. 가끔씩 앱솔 5초 뚝이나 3초 6줄 뚝배기 끼고 에테견장으로 빌드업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도 스펙 차이를 알아보죠. 아이템 메이커 시뮤를 굴리는 캐릭터의 가정사항을 설명드릴게요. 얘는 레벨 283이고 어센틱이 380 그리고 헥사2까지만 떡작돼 있어서 빨간 글씨로 8만급에 걸맞는 내실 보정을 해줄 예정입니다. 무보엠도 보조는 바니탈 5줄을 끼고 있고 제네무기 에디를 021%로 보정할 거고 똥블렘 옵션도 레유 4줄 00댐 015%로 보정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 굴리는 순서입니다. 제일 먼저 레유 4줄 18성 에테와 22성 쌍내 정옵 3카루타를 비교합니다. 두 번째로 장신구를 먼저 볼 건데 마이데브가인 제외 나머지를 전부 22성 쌍내 5줄 여명보장에 12탈벨과 거공 마도서를 얹은 세팅과 그냥 전부 칠흑칠흑 세팅을 비교해 볼 겁니다. 세 번째로 방어구 중에서 신망장견을 볼 건데 22성 쌍내 앱솔을 기준으로 22성 레전드 주라케인, 레윤의 줄 7을 개태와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결과입니다. 모상화 부분에서는 18성 레유에테를 22성 쌍내 카루타가 근소하게 이기는데 에테가 추업이 더 잘 붙을 수도 있고 카루타는 윗잠 27%를 사먹어야 될 수도 있는 영역이라 사실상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앞으로 모상화는 편의상 18에테를 박았다고 가정하겠어요. 두 번째로는 장신구 간의 비교입니다. 앞선 가정에서처럼 트왈마, 파풀마, 에스텔라, 도미, 분자벨을 44%급으로 챙긴 세팅이 좌측입니다. 중간에는 대체품이 없는 이칠흑 거공과 마도서로 최대한 스펙을 영끌해보고요. 마지막으론 12탈벨까지 챙겨보면 나름 최소 칠흑 세팅으로 최대한 영끌한 세팅이 완성됩니다. 이제 얘를 비교군으로 놓고 5, 6, 7흑 세팅과 비교해볼 건데 제일 먼저 그냥 미트라 마도서 절대 안 낀다고 생각하면 스펙이 매우 낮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12탈벨을 끼던 18몽벨을 끼던 말이죠. 마도서 얹고 칠흑칠흑으로 가면 조금 메꿔는 지는데 그래도 좌측의 여명보장 탈벨 쌍내 세팅에 거공마도서만 얹은 세팅보단 못합니다. 이제 똥블렘을 엎어버리고 같은 옵션에 애완미트라로 데리고 와야 그나마 차이가 좀 더 메꿔집니다.
모든 매물을 다 영상에 담긴 힘들지만 템값이 과학적인 게 성능이 비슷한 부류의 상품들은 가격도 얼추 비슷하긴 합니다. 물론 힘퍼는 이거보다 더 비싸고요. 칠흑은 샤타미라클 때 전체적인 값이 널뛰는 걸 생각하면 가웬 널널한 쌍내 여명보장이 그냥 옥션 딸깍한다고 치면 더 현명한 선택이겠어요. 다만 흑칠 흑은 이벤트 직작이나 재설정 대장장이를 통해 뽑아낸 매물이면 전체적인 비용에서 오히려 절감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 얄짤없이 옥션 사먹기냐 이벤트를 끼고 하는 현명한 직작이냐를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이제 18성 레유 모상아에테와 제일 센 쌍내 여명보장 탈벨에 거곡마도서 얹은 장신구 세팅에 22성 쌍내 앱솔을 얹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템환산이 7.8만에 근접하네요. 현재 캐릭터의 상태가 유챔이 거의 안돼있고 현 시점 기준 보약 버프도 전혀 없고 보조가 반이탈 5줄인 걸 고려했을 때 상기 적어둔 보충 내용들로 충분히 템환산 8만이 달성 가능한 세팅이 됩니다. 추후에 헥사스탯 4같이 스펙 인플레이어서도 들어올 것이고요. 이번에는 21성 21퍼 아케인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확실히 22성 쌍내 앱솔이면 21성 아케인 정도는 가볍게 압살하는 모습입니다. 별이 깡패입니다. 그래서 아싸리 같은 22성 21퍼 아케인으로 가져왔습니다. 이제서야 차이가 좀 메꿔지는 모습이고 주스텐 6퍼씩 총 18퍼를 더해서 22성의 레전 27퍼 에픽 2줄 아케인이 되면 그냥 둘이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번외판으로 5초 5줄 같은 프리미엄 앱솔뚝을 껴야 되는 상황일 때 레유, 에테견장과 같이 비교를 해보겠어요. 전자가 환산은 살짝 높지만 후자는 5초라는 고밸류 UT를 가져가고 에테견장은 다계정 종목이라 쌍내 5줄도 싸게 구할 수 있음을 고려하셔야 되겠어요. 마지막으로 18성 레유 신망장견 에테와 22성 쌍내 앱솔 간의 비교입니다. 신망장견 에테가 전부 레유급이면 22성 쌍내 앱솔에게 아득히 발리는 모습입니다. 심지어 신망장 에테는 18성 직접 누르다 터지면 정말 매접각 나오니 조심해야 돼요. 그런데 장갑과 견장을 쌍내 옵션으로 챙겨준다면 환산이 근소하게 역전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진짜 흘게테는 각종 이벤트 재화와 시간 갈아 넣어서 손수 직작 빌드업을 치는 영역인 거고 22성 쌍내 앱솔은 그냥 맘 편히 옥션 사먹기 할 때 최고의 선택이겠어요. 방어구 중간 결론입니다. 써둔 대로 22성 쌍내 앱솔과 22성 27퍼 아케인과 18성 쌍내 모장견, 레유 상하신망 에테는 셋이 서로 비슷한 스펙을 지녔습니다. 최종 결론으로는 본인이 옥션 사먹기에만 치중하겠다면 22성 쌍내 여명보장 앱솔 둘둘하시면 뇌빼기 8만에 도달하실 수 있고 이벤트 직작에 시간과 재화와 노력을 투자하신다면 18성 흑칠흑 흘게테의 애완 미트라 빌드업으로 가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유챔 녀석들을 27퍼 흑칠흑 레유에서 쌍내급 흘게테로 한 세트만 빌드업하고 같은 직업군으로 통일해서 전부 돌려다 써버릴 예정입니다. 개개인마다 상황이 정말 다르기에 질문사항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옵챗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